살다 보면 우리는 참 많은 것에 마음을 붙잡힙니다. 사랑했던 사람, 잃은 것들, 명예와 돈, 그리고 지나간 후회까지 손에 쥔 것을 놓지 못하고 마음속에서도 내려놓지 못한 채 그 무게를 지고 살아갑니다. 그럴수록 마음은 더 무겁고 삶은 더 힘겨워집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집착을 버리지 않으면 그 집착이 곧 그대를 묶을 것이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다가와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열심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이 조금도 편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저를 인정해 주지 않으면 서운하고 좋아하는 것을 잃을까 두렵습니다. 이 마음이 왜 이렇게 힘든 걸까요? 부처님께서 조용히 제자를 바라보시며 작게 미소 지으셨습니다. 그대는 손에 무엇을 쥐고 있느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손을 쥐어 보아라. 제자는 주먹을 꼭 쥐었습니다. 이제 그 손을 펴 보아라. 제자가 손을 펴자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의 마음도 이와 같으니라. 쥐고 있으면 아프고 펴면 편안해진다. 고통은 잃은 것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놓지 못한 데서 오는 것이다. 또 다른 날 부처님과 제자들이 숲속을 지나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제자가 갑자기 비명을 질렀습니다. 스승님, 뱀입니다. 독사가 길 위를 지나가고 있었지요. 제자들은 놀라서 도망치려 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한 걸음도 물러서지 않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뱀을 두려워 말라. 그대가 그것을 해치려 하지 않으면 그것 또한 그대를 해치지 않는다. 그러고는 고요히 덧붙이셨습니다. 세상의 두려움도 이와 같다. 그대가 그것을 붙잡고 두려워할 때 그 두려움은 그대를 문다. 그러나 그것을 그냥 지나가게 두면 두려움은 스스로 사라지느니라. 그날 제자들은 깨달았습니다. 두려움도 욕심도 미움도 결국 내가 붙잡고 있을 때만 나를 괴롭힌다는 것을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집착은 마음의 그물이다. 그물을 놓아야 물고기가 자유로이 흐르듯 마음을 놓아야 지혜가 피어난다. 집착은 반드시 크고 무거운 것만이 아닙니다. 남의 말 한마디에 상처받는 것도, 내가 옳다는 생각을 놓지 못하는 것도 모두 마음속의 작은 집착입니다. 그리고 그 작은 집착들이 우리의 평화를 갉아먹습니다. 며칠 뒤 그 제자는 다시 부처님을 찾아와 고개를 숙였습니다. 스승님, 저는 아직도 집착을 내려놓기가 어렵습니다. 좋은 일도 나쁜 일도 자꾸 마음에 남습니다. 부처님께서 조용히 대답하셨습니다. 그대여, 연꽃은 진흙에서 피어나지만 진흙에 머물지 않는다. 그대도 세상 속에서 살아가되 세상에 붙잡히지 말라. 사랑하되 그 사랑에 매이지 말고 일하되 그 결과에 묶이지 말라. 그것이 바로 자유의 길이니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이 괴로운 이유는 무언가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놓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가진 것을 잃을까 두렵고 받지 못한 사랑을 잊지 못하고 이미 지나간 일에 계속 머무릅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붙잡을수록 고통은 자라나고 놓을수록 마음은 가벼워진다. 오늘 하루 당신의 마음속에 쥐고 있는 것을 하나만이라도 내려놓아 보세요. 그것이 미움이든 후회이든 두려움이든 그저 바라보고 흘려보내세요. 그 순간 당신의 마음은 비로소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부처님의 말씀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